안녕하세요. 영화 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찬실이는 복도 많지 라는 영화입니다. 저는 CGV 용산 박찬욱관에서 지금 영화를 관람하려고 하는데요. 부산국제영화제와 서울 독립영화제에서 많은 상을 수상했다고 하는데 찬실이는 얼마나 복도 많은지 얼마나 재미있는지 제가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직남 한줄평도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김초희 감독님의 독립영화 찬실이는 복도 많지 영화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독립영화의 매력이 물씬 느껴지는 작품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영화 제목처럼 찬실이는 복도 많지의 주인공 이찬실은 영화의 PD를 맡은 인물로 나오는데요. 복을 많이 받아가지고 찬실이가 복도 많은 게 아니라 상당히 반어적으로 쓰인 표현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독립영화의 매력이 물씬 풍기는 영화인 만큼 독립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화의 장국영이 나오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화를 꼭 보셔서 확인하시면 정말 재미있게 영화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직남 한줄평, 세상의 모든 영화인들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